환자분은 4일째 잘 퇴원하셨고요. 그 이후에 한 달째 제 외래 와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통증은 많이 나았는데 저린 게 아직 있다. 주사 치료를 조금 하고 있다. 아직 힘은 돌아오긴 했지만 아직 힘 빠짐이 있다 말씀하셨고, 3개월째 오셨습니다. 왼팔 저린 건 많이 나아졌다. 일부 저림감만 남아있다 말씀하셨고, 전완부, 그러니까 팔꿈치 아래쪽이죠. 그 부분은 아직 남의 살 같은 게 있다. 근력은 나아지고 있다 말씀해 주셨고, 최근에 이제 4개월째 한 번 더 오셨습니다. 통증은 전혀 없고 단지 왼팔에 감각이 약간 남의 살 같은 건 있다. 그 외에 다른 불편감은 없이 일상생활 다 하고 계시고 근력 운동도 열심히 하고 계셔서 일상생활에는 전혀 문제없이 잘 지내고 계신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척추신경외과 이남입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제가 얼마 전에 부울경 척추내시경 연구학회에서 발표했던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발표 제목은 그 경추 흉추 부위 세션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거대한 경추 디스크 탈출증의 치료에 대해서 당신의 치료 방법은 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방향 경추 내시경 수술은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보편화되었습니다. 많은 척추병원뿐 아니라 대학병원에서도 이 술기를 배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또 실제로 저희 병원에 많은 국내외 의사분들이 참관을 오셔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목 수술이든 허리 수술이든 이렇게 절개식으로 많이 했었죠. 전신마취가 당연히 필요하고, 수술은 잘 되지만 이제 상처가 크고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회복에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한 단계 진화해서 이렇게 원통형 기구를 이용해서 크게 째지 않고 조금만 째서 이런 기구를 삽입해서 병변을 제거하는 이런 최소 침습 수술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온 지금 이제 이러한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더욱더 발전된 형태로 째는 게 없이 그냥 구멍만 뚫어서 이런 내시경과 수술 도구를 삽입을 해서 병변을 정확하게 타겟팅한 이후에 병변을 확실하게 제거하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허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신 마취도 없이 수면 마취 하에서 병변을 다 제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학회 때 경추에 대한 사례를 발표를 해보았습니다. 그림으로 조금 밑에다가 제가 추가해 봤는데요. 이런 고식적 방법은 옛날에 이제 인류가 처음에 <laughs> 발전할 때 이렇게 약간 사족보행이었다면, 그 이후에는 이제 도구를 쓰기 시작했고, 최근 들어서 많이 하는 이런 양방향 내시경 수술은 이제 점점점 고도화된 문명의 그런 결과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작년에 부울경 척추 내시경 연구학회 때 제가 최초로, 우리나라 최초, 아마 세계 최초였을 텐데 경추 부위 내시경 라이브 서저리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서울대학교 김치현 교수님과 울산대학교 병원 김홍보 교수님께서 좌장을 봐주셨었는데, 제가 이제 경추 부위 디스크와 협착을 live surgery로 많은 회원분들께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수술을 보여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경추 디스크 탈출증에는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맨 왼쪽부터 보시면은 이제 중심성 디스크 탈출, 그래서 여기 척수신경이 많이 눌리는 경우가 있고, 중심에서 약간 바깥쪽 paracentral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도 굉장히 흔하고, 또 경추는 요추와 달리 이 추간공, foraminal이라고 하는 추간공 쪽에 디스크가 탈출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성 탈출인 경우에는 척수병증이라고 해서 척수신경이 눌리는 증상이 와서 사지마비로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무리하게 내시경을 할 필요는 없고 전방 유합술을 통해서 확실하게 병변을 제거해 주는 게 좋고요. 그 외에 paracentral이나 추간공 타입 경우는 우리가 전방으로 할 필요 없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을 이용해서 충분하게 병변 제거가 가능합니다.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64세 남자 환자분이셨고요. 왼쪽 어깨와 왼쪽 팔, 왼쪽 손과 손가락까지 내려오는 심한 방사통과 저림감을 주소로 내원하였습니다. 통증 클리닉에서 4번 정도 신경 차단술을 받았지만 전혀 차도가 없으셨었고, 갈수록 진행하는 먹먹감, 저림감, 그 다음에 힘 빠짐을 주소로 내원하였습니다. 이학적 검사상에서도 왼쪽 팔과 손 이런 위약감이 저명하게 관찰되고 있었고, 신경절을 따라서 감각저하 소견도 저명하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고 신경학적 결손이 진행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었죠. 환자분의 MRI를 보시면 경추 7번과 흉추 1번 그리고 흉추 2번까지 내려오는 거대한 검은 색깔의 디스크 탈출 병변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디스크 탈출량은 경추에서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경추는 요추에 비해서 디스크의 사이즈가 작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심하게 흘러내린 경추 디스크는 정말 보기가 굉장히 드문데요. 이 환자분은 이 7번 흉추 1번에서 터진 디스크가 그 아랫마디까지도 흘러내릴 정도로 아주 심한 디스크 탈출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면도로 보면은 경추 7번 마디에서는 이 바깥쪽까지, 추간공 바깥쪽까지 디스크 터진 조각이 관찰이 되고 있었고, 그 다음에 7번 흉추 1번 디스크 레벨에서는 바깥쪽 디스크와 paracentral, 약간 내측 쪽에 디스크 탈출이 관찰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흉추 1번 마디에서조차 디스크가 흘러내려서 요 척추경 바로 옆쪽까지 큰 덩어리가 흘러내린 것이 관찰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러 군데에 여러 타입의 디스크가 같이 터져 있는 아주 심한 경우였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과연 어떻게 수술할까 우리가 고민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몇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고식적으로 앞쪽으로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앞쪽으로 접근을 해서 병변을 제거하면 좋은데, 앞쪽으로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 터져 있는 디스크를 끄집어내기 위해선 이 앞에 있는 척추뼈를 먼저 제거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병변을 제거할 수 있지만 이렇게 큰 인조뼈를 넣고 나사못을 고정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방법은 뒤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가 있는데, 고식적인 방법으로 절개를 통해서 뼈를 갈아내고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상처가 크고 피가 많이 나서 이것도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으로 앞쪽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만 아직까지 이 방법은 연구와 논의가 좀 많이 필요한 방법입니다. 아직까지 대체적으로 시행되고 있지는 않고요. 논문 단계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이제 그런 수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환자분 사진을 보고 짧게 <laughs> 고민을 하고 난 이후에 역시 제가 제일 잘하고 익숙한 양방향 척추 내시경 경추 감압술을 하는 게 좋겠다 판단이 들어서 환자분께 설명드리고 내시경 수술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 환자분은 일반적인 경추 디스크와 달리 7번 흉추 1번 디스크는 맞지만 그 덩어리가 그 밑에 레벨까지 내려가서 경추 8번과 흉추 1번 두 개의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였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동시에 다 감압을 해줘야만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마디 수술보다는 두 개의 신경근을 감압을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에는 이제 두 마디 수술과 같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접근을 하였습니다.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 사진입니다. 왼쪽에서 접근을 했고요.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 그 흉추 1번 왼쪽의 후궁뼈 부위입니다. 이 부분을 드릴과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해서 이 뼈를 갈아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그림이죠. 뼈를 다 갈아내고 난 이후에 그 바로 밑에 이렇게 신경이 심하게 부어있고 혈관이 부풀어져 있는 병변이 관찰이 됩니다. 이 노란색으로 보이는 것은 황색 인대고요. 그 밑에 황색 인대가 없는 부분에 디스크로 인해서 신경이 눌리고 있는 주된 병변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조심스럽게 그 덮고 있는 막대를 걷어내면 그 밑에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눌려있는 흉추 1번 신경이 보이고 그 밑에 터져 있는 디스크가 볼록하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훅을 이용해서 터진 디스크를 끄집어내는 장면이고요. 굉장히 많은 양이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 저 위쪽에 8번 신경 밑에도 디스크가 터져 있었기 때문에 요 밑에 숨어있는 디스크들도 지금 끄집어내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마지막 수술 마치기 직전의 사진이고요. 왼쪽에 8번 신경과 흉추 1번 신경 두 개의 신경이 한 화면에 잘 잡혀 있고 디스크가 다 제거가 되어서 신경이 완전히 풀린 것이 관찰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정상에 비해서 신경이 많이 빨갛게 부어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만큼 병변이 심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 MRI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7번과 흉추 1번에서 터졌던 디스크가 아래로 많이 흘러내려 있었는데 그것이 100% 잘 감압이 되어서 이제 신경의 흐름이 원활해진 것이 관찰이 되고요. 단면도로 봤을 때도 7번 바깥쪽에 추간공 쪽에 있는 디스크도 제거가 되었고 7번과 흉추 1번 디스크 레벨 디스크도 다 제거가 되었고 흉추 1번의 척추경 안쪽에 있는 디스크 덩어리도 다 제거가 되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남아있는 병변 없이 완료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환자분 디스크를 끄집어낸 사진인데 사실 요추에서 끄집어낸 디스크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양이 터져 있었습니다. 경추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오고 싶지 않은데 환자분의 사례가 그만큼 심한 디스크 탈출증이었기 때문에 이 정도 디스크를 제거를 하였습니다. 수술 후 엑스레이를 보면은 지금 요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척추체가 흉추 1번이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접근을 해서 이 왼쪽에 후궁을 갈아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수술하는 음영이 보이고 피주머니가 보이고 있습니다. 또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모식도로 봤을 때 흉추 1번의 왼쪽 후궁뼈를 갈아내서 이 8번과 흉추 1번 신경 두 개의 신경을 다 확인하고 감압을 해준 거죠. 그래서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8번 신경과 흉추 1번 신경이 잘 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환자분은 4일째 잘 퇴원하셨고요. 그 이후에 한 달째 제 외래 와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통증은 많이 나았는데 저린 게 아직 있다. 주사 치료를 조금 하고 있다. 아직 힘은 돌아오긴 했지만 아직 힘 빠짐이 있다 말씀하셨고, 3개월째 오셨습니다. 왼팔 저린 건 많이 나아졌다. 일부 저림감만 남아있다 말씀하셨고, 전완부, 그러니까 팔꿈치 아래쪽이죠. 그 부분은 아직 남의 살 같은 게 있다. 근력은 나아지고 있다 말씀해 주셨고, 최근에 이제 4개월째 한 번 더 오셨습니다. 이제 통증은 전혀 없고 단지 왼팔에 감각이 약간 남의 살 같은 건 있다. 그 외에 다른 불편감은 없이 일상생활 다 하고 계시고 근력 운동도 열심히 하고 계셔서 일상생활에는 전혀 문제없이 잘 지내고 계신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례는 경추 부위 디스크 탈출증에서 아주 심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경우에 신경이 심하게 눌리기 때문에 신경근의 손상으로 감각 저하나 위약감이 올 수 있는데, 우리가 다른 수술 방법보다는 뒤쪽으로 양방향 내시경을 이용해서 접근해서 최소 침습적으로 병변만 제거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례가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었으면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치료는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